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론산소량부터 이제 계산을 할 텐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공식을 기억해서 푸는 게 제일 쉽습니다. 사실 하나하나 이 반응식을 세워서 계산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 공식을 간단하게 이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은 문제를 풀기가 수월해요. 먼저 고체와 액체 연료의 경우에는 산소의 부피를, 이론산소량의 부피를 이렇게 구합니다. 여기에서 1.867이라는 숫자는 탄소를 예로 들면 12kg, 요거 22.4 세제곱미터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아보가드로 법칙 요걸로 이제 가야 되는데, 요렇게 했을 때 C는 얼마니, 그 다음에 산소는 얼마나 필요하니, 요거를 비례식으로 세운 거예요. 이거를 네모는 해서 계산을 하면 요렇게 바뀝니다. C가 여기에요. 그래서 여기를 계산하면 얼마냐면 1.867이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계산을 했다. 다른 H와 S와 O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빼기예요. 왜 빼냐? 연료 속에 들어있는 산소는 연소할 때 도와줘요. 그래서 그거는 만큼은 필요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산소는 빼줍니다. 1.867C 더하기 5.6H 더하기 0.7S 빼기 0.75 해서 계산기에다 넣어가지고 계산하시면은 바로 연료 1kg에 얼마만큼의 산소가 필요하냐, 이게 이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연료를 킬로그램당 세제곱미터의 공기 산소 양을 구한 거죠. 그런데 연료 1kg당 산소가 몇 킬로그램이냐를 구할 때는 식이 달라요. 2.667C 더하기 8H 더하기 S-5. 조금 간단하긴 합니다. 우리는 요게 먼저다. 그리고 연소를 할 때 공기를 넣어주는데 질량을 달아가지고 넣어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피로 계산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식을 가지고 푸는 문제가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액체와 고체, 부피로 구하냐, 무게로 구하냐, 이거고요. 그 다음에 기체인 경우에는 기체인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반응식에 의해서. 그래서 이 산소가 얼마나 필요한가 요걸로 계산을 하는데, 이 일반적인 연소와 관련된 이 식을 우리가 유도를 한번 해보면 조금 편합니다. 지금 M과 N이죠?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넓은 데다가. 자, M과 N이에요. CMHN 더하기 O2, CO2 더하기 H2. 우리가 또 숫자를 한번 넣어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C가 3개일 때 H가 8개, 프로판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기능사에서 이 내용이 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면은 여러분들도 혼자서 할 수 있어요. 지금 탄소가 3개 있어요. 그러면은 이 반응물과 생성물이기 때문에 이 생성물 쪽에도 3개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다가 3을 쓰면 돼요. M개 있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앞에다가 M을 똑같이 씁니다. 수소가 8개 있죠? 그런데 이게 이미 H2기 때문에 4를 쓰면은 4, 2, 8이 돼요. 마찬가지로 M이죠? 4가 나온 이유는 2분의 8이라서 그래요. 2분의 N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에 산소의 개수를 맞춰볼 텐데 산소는 여기는 아직 내가 모르겠어요. 두 개가 있고 3, 2, 6, 4, 1은 4. 그럼 여기도 네모 곱하기 2는 m 곱하기 2죠? 2분의 n 곱하기 1이지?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6 플러스 4에서 5가 되겠고요. 여기가 5입니다. 그럼 산소가 10개, 6개, 4개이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아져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계산해요? 자, 2분의 m 플러스 2분의 n에 2m 플러스 2분의 n에서 나누기 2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2m 더하기 2분의 n 곱하기 2분의 1 되겠고, 요렇게 한 번씩 해주면 되겠죠. M 플러스 4분의 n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m 플러스 4분의 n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여기 산소의 개수가 맞춰지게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 그래서 결과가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론 공기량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론 산소량을 나누기 0.2 요거를 해줬다 이거예요. 그 앞에서 계산한 이론 산소량을 0.21분의 1을 곱한 게 부피 비율. 질량으로 가는 경우, 중량으로 가는 경우에는 2, 3인데 뭐 그냥 2, 3이라고만 해도 0.23 이렇게만 해도 똑같이 뭐 비슷한 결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론 공기량을 산정하는 이 내용까지는 우리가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실제 공기량과 과잉 공기량에서 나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M이 과잉 공기비였죠. 앞에서 제가 1.1, 그 1.1이 과잉 공기비가 됩니다. 그러면은 10이고 11이었어요. 예로 들었던 그 숫자가 10이고 11이면은 1.1 나오게 되겠고 이 1.1에다가 A0를 곱하면은 실제 공기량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과잉 공기량이라는 거는 1.1 중에 0.1에 해당하거든요. 그러면은 0.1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1.1 빼기 1 해주게 되면은 0.1이 될 거고 거기에 이론 공기량을 곱하게 되면은 과잉 공기량 이렇게 나오게 돼요. 요거 앞에서 제가 10과 11 요거 가지고 설명을 했었죠. 자, 과잉 공기율은 이제 얼마나 들어갔냐? 0.1 정도가 이제 이게 비율이 나오게 되는데 10분의 1이 결국은 되면서 0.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론가스량과 실제 가스량에서 나와 있어요. 이론가스량 같은 경우에는 이론습에는 이론 공기 중 질소와 연소 생성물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뭐가 없냐면 이론인 경우에는 과잉 공기비가 없어요. 과잉 공기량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론 공기 중의 질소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 보시면은 0.79 곱하기 A0입니다. 이론 공기량에서 79%가 질소고 21%가 산소가 되겠죠. 그래서 0.79 곱하기 이론 공기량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게 바로 이론 습가스다. 그러면 이론 습가스를 무게로 구하는 경우에는 0.768 들어있는데 23.2%가 산소고 76.8%가 질소기 때문에 그 비율을 여기서 보정을 해준 거예요. 자, 이건 이름이 뭡니까? 습윤이죠? 그런데 건조가 있어요. 건조는 똑같은데 뭐만 없냐면, 자, 똑같은데 H2O만 없습니다. 그래서 H2O만 빼면 돼요. 그 양에서. 그 다음에 실제 습가스량은 이론 습가스량에다가 과잉 공기량을 더해줍니다. 그래서 실제라는 말이 들어가면은 과잉 공기량을 포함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공기비 같은 경우에 우리가 완전 연소와 불완전 연소가 있습니다. 여기도 공식으로 여기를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딱 그냥 비만 물어보는 문제로 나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연소를 시켰더니 산소가 얼마나 있네. 결국은 그 산소의 양은 과잉 공기비에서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 중에 얼마만큼의 산소가 이제 뭐 있냐, 요 비율로 갑니다. 그래서 21-O2분의 21이 바로 완전 연소했을 때 공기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불완전 연소할 때는 CO가 나오게 돼요. 그럼 CO와 N2와 O2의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불완전 연소 시에 과잉 공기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 공식을 기억해 줘야 되는데, 시험에 자주 나올 수 있는 거는 사실 첫 번째 완전 연소 시에는 우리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조금 할만하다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좀 더 뭐 할 게 없나 했을 때는 이 식이에요. 그래서 요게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여기도 공식으로 준비를 하자. 그 다음에 최대 탄산가스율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CO2의 퍼센트가 최대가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 CO2 max 자체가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나오는 CO2의 발생량은 뭐 변하진 않겠죠. 연료가 동일하다면. 하지만 여기 밑에 있는 이 분모에 들어가는 숫자는 달라질 수 있어요. 어떤 게 있냐? 이론 건조가스와 이론 습윤가스, 실제 습가스와 실제 건조가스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max가 되려면, 이 숫자가 제일 커지려면 여기 숫자가 제일 작아야 돼요. 그러면 제일 작은 건 누구냐? 바로 이론 건조가스량이 제일 작습니다. 왜 그러냐? 이론 공기 중 질소와 건조 연소 생성물이기 때문에 H2O 빠져야 돼요. 그죠? CO2나 SO2 이런 거 들어가는데 H2O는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론 건조가스가 제일 작은 값을 나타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탄산가스의 그 비율이 가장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비율, 이 내용으로, 이 공식으로 CO2 max가 계산이 된다. 시험에 이거를 직접 뭐 계산해라 라기보다는 이게 어떠한 인자가 들어가는지 이게 조금 더 자주 나왔고요. 자, 이론 건조가스량을 구해야 되는데 이 개념은 앞에서 우리가 연소 생성물과 그 다음에 이론 공기 중 질소를 이제 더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능사에서는 조금 빈도가 낮은 그런 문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기출문제 중에 우리가 만나게 되면 거기에서 한번 문제를 천천히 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내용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